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숭의동 첫입주 신축 쓰리룸 소개합니다. 오 층 건물에 엘리베이터 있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천장형 빌트인 에어컨 두 대 있습니다. 그 보시면 입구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있죠. 입구도 이렇게 넓고 신발장도 넓게 있습니다. 한 층에 두 세대 있습니다. 거실 공간, 창문도 넓고 널찍하죠. 조명도 이쁘고 깔끔하게 해놨고요. 저게 빌트인 에어컨 거실에 하나 있고요. 큰 방에도 하나 있습니다. 첫 번째 작은 방 세탁실 공간 열리게 되어 있고요. 신축이니까 뭐 대용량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다 들어갑니다. 보일러는 condensing 보일러고요. 큰 방. 큰 방에는 옷장이 들어올 경우 열한 자, 열 자 반 정도 들어가고요. 저기도 천장에 에어컨 있습니다. 큰 방 화장실 깨끗합니다. 무엇보다 첫 입주니까요. 한층 깨끗하고요. 아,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있습니다. 주방 공간에 뒤로 창문 있는 거 흔치 않은데 창문도 있고, 음, 무광으로 해서 이게 골드 브라운인가요? 브라운 색상, 골드 브라운 이렇게 부르면 좋을 것 같네요. 양용 냉장고에 이쪽 아일랜드 식탁은 이동형입니다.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수납 공간이 꽤 넉넉하게 있죠. 이쪽에 거실 화장실 폭 보시면 거의 백이십, 백삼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블랙으로 포인트 좋습니다. 저기 두 번째 작은 방. 첫 입주라 모두 깨끗합니다. 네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숭의동 제물포역 인근에 위치했고요. 첫 입주 매물입니다. 현재 열 세대 정도 남아 있어서요. 선택해서 입주 가능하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엘리베이터 있고 에어컨 두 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